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공효진이 임신을 하고 결혼을 발표. 공효진 10살 연하 약혼자는 누구? 최근 세기의 결혼식이라 불리며 많은 이들의 축하를 받은 배우 손예진 씨, 현빈 씨의 결혼식. 두 사람의 스케일이 느껴지는 화려한 하객 라인업은 물론 단연 관심을 받았던 건 바로 부케를 받은 절친 공효진 씨였죠. 결혼식 이후 공효진 씨가 가수 케빈오와의 열애 사실을 고백하며 이번 열애가 결혼으로까지 이어질지에 대해 갑론을박이 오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가수 케빈오가 연인 공효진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내며 열애를 직접 인정했다. 케빈오는 언제나 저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지 못한 상황이라 글로나마 진실된 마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멋진 사람을 만나 예쁜 연애를 하고 있어요. 라며 공효진과 열애 중임을 고백했다. 공효진 씨는 데뷔하자마자 드라마 화려한 시절에서 뉴스타상을 거머쥐고 단번에 주연급으로 올라서 팬들 사이에서 데뷔 때부터 엘리트 코스를 밟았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인데요. 작품을 보는 눈 역시 좋아 출연했다 하면 실패하는 법이 없는 그녀는 2019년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으로 대상까지 거머쥐며 승승장구했죠. 어머니는 그런 공효진 씨에게 너는 할 일도 있고 평생 누가 너를 퇴직시킬 것도 아니지 않냐. 비슷한 일 하는 친구도 많고 혼자 살지 뭐하러 결혼하냐라며 그녀의 결혼을 말렸는데요. 심지어 요리 레시피를 알려달란 공효진 씨에게도 배우지 마, 그럼 하고 살아야 되라며 알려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공효진 씨는 중학교 3학년이 됐던 해에 어머니, 동생과 호주 브리즈번으로 넘어가 유학생활을 시작했는데요. 당시 공효진 씨는 부족한 영어 실력에도 나름대로 적응했지만 한국에 돌아오고 나니 부모님의 심경을 공감하게 됐다고 전했죠. 그녀는 홀로 아이돌을 케어해야 하는 어머니, 기러기 아빠로 생활해 외로움에 매일 눈물을 흘린 아버지의 이야기를 담담히 전했습니다. 누리꾼들은 이런 그녀의 이야기에 그녀의 부모님이 이미 혼자 잘 살고 있는 공효진 씨가 결혼이라는 변수로 힘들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결혼을 권하지 않는 것 같다는 추측을 내놓았죠. 게다가 공효진 씨는 스스로 내향적인 성격이라며 인간관계에 쏟는 에너지 소비가 너무 커 왜 내가 그래야 되지? 라는 생각까지 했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방송에서 비춰진 공효진 씨는 남 눈치 보지 않고 당당한 발언을 잘하는 한편 독립적인 성격이라 비혼주의자가 아니냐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녀와 절친한 배우 차승원 씨는 공효진 씨의 성격에 대해 낯을 많이 가린다.
친하지 않은 사람과는 많이 싸운다라며 장난스럽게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공효진 씨에게 인생과 인간관계에 대한 조언을 남긴 배우가 바로 손예진 씨입니다. 손예진 씨는 공효진 씨와 반대되는 외향적인 성격으로 털털함과 함께 폭 넓은 인간관계를 자랑해왔는데요. 실제로 공효진 씨는 손예진 씨에 대해 이 친구와 함께 후보에 오르면 상을 타기가 힘들어 얄밉다라고 언급하며 그녀의 재능과 성격에 대해 부러움을 표한 바 있죠. 가진 게 바닥나면 홀로 도망쳐야겠다는 공효진 씨에게 손예진 씨는 아무도 우릴 퇴직시킬 수 없다. 이런 직업이 어딨냐라며 그녀를 극구 말렸다고 하는데요. 이를 들은 공효진 씨는 죽을 때까지 배우 일을 하고 싶다는 손예진 씨에게 감명받았다며 본인 역시 손예진 씨처럼 나이가 한 살 한 살 더 들어갈수록 새로운 연기를 시도해야겠다며 마음을 다잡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최근 절친인 손담비 씨, 정려원 씨와 함께 출연한 방송에서도 공효진 씨는 결혼이나 연애에 대해 큰 뜻이 없는 듯 보였는데요. 하지만 최근 부케까지 받으며 개빈호와의 열애 사실을 인정한 그녀에게 결혼설이 제기된 상황입니다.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은 10살 연하의 개빈호는 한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한국계 미국인 가수로 미국의 명문인 다트머스 대학에서 경제학을 전공한 수재로 알려져 있죠. 물론 공효진 씨는 결혼에 대해선 좋은 소식이 있으면 그때 말씀드리겠다라며 선을 그었지만 공효진 씨가 손예진 씨 결혼식 날 부케를 받아 생각이 달라졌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는데요. 또 공효진 씨가 마음 아파했던 과거 유학생활 시절을 제외하곤 아버지와 어머니의 사랑을 듬뿍 받았다고 밝혔을 정도로 그녀의 가정사가 큰 걸림돌은 아니라는 점 역시 주목할 만하죠. 실제로 공효진 씨는 과거 한 인터뷰에서 누구나 짝이 있다는 이야기를 한다. 저는 이제 나이도 꽤 많고 상당히 개인적인 성격의 사람이다. 나이와 일이 절 그렇게 만들더라. 그래서 누군가에게 희생하면서 맞추는 게 지금의 내게 가능할까 고민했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지금까지 내가 이 사람을 만나려고 그냥 있었구나 라고 생각할 사람이 있을 거라 생각한다라며 결혼이나 이상형에 대한 환상이 여전히 있음을 시사했죠. 공효진이 싸게 샀던 63억 주택 비결. 서울 마포구 서교동 젊음의 거리인 홍대 주차장에서 골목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검정색과 흰색 줄무늬가 인상적인 건물 하나가 나타난다. 자연스레 얼룩말이 연상돼 지브라 빌딩으로 불리는 이 건물은 바로 배우 공효진이 직접 지어 보유하고 있는 건물이다.
14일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 따르면 공씨는 지난 2016년 1월 한남동에 보유 중이던 또 다른 건물을 담보로 50억 원을 대출받고 개인 돈 13억 원을 투자해 총 63억 원에 2층짜리 단독주택 건물을 매입했다. 당시 건물의 3.3당 시세는 4천만 원대로 주변 7천만 원대보다 훨씬 저렴했다. 그는 매입 직후 이 건물을 허물어 2017년 9월 지하 3층, 지상 6층 총 9층 규모로 새 건물을 준공했다. 연면적은 1745.09로 신축으로 기존보다 훨씬 넓은 연면적을 확보하게 됐다. 현재 이 건물의 3.3당 시세는 7,500만 원 정도로 건물 가치는 130억 원 이상으로 평가된다. 저층 건물을 매입해 과감하게 신축한 것이 건물 가치를 끌어올린 것이다. 특히 개인 명의가 아닌 자신이 대표인 부동산 임대업 법인 명의로 해당 건물을 매매해 소득세를 절감해 눈길을 끌었다. 개인 명의의 건물은 임대소득의 40%대의 세금이 붙지만 법인을 만들어 임대사업을 하면 소득세가 절반 수준으로 떨어진다. 최근 정부가 투기 목적의 법인 주택 거래 대응을 강화하기 위해 법인의 이상거래를 특별조사키로 해 법인의 빌딩 거래도 위축될 전망이다. 대출 한도나 양도세 절감 등의 효과가 있어 빌딩 거래 시에도 절세의 한 방안으로 법인 거래가 많았으나 정부 규제로 법인 거래가 이전보다는 줄어들 것. 공씨 홍대 건물의 경우 지하부터 지상 6층까지 다 차면 임대료는 월 5,500만 원 수준인 것으로 전해졌다. 하지만 지하층과 지상 1층은 임대라는 표지판이 걸린 채 비어 있었다. 공씨의 건물뿐만 아니라 홍대 인근에서는 새 주인을 기다리며 비워진 상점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다. 예전에는 다른 세입자가 들어올 때까지 영업을 했는데 코로나19로 이젠 문 열고 있는 것조차 힘드니 권리금도 안 받고 나간다. 올 1월부터 4월까지 손님이 없다가 최근 몇 주 대기 중이던 몇몇 손님들의 문의가 있었는데 이태원 사태로 손님이 또 끊길 것 같다. A씨는 근처에서 월 5천만 원 임대료를 내며 손님들이 길게 줄을 서던 한 클럽도 최근 문을 닫았다고 귀뜸했다. 그래도 공효진 씨 건물은 주요 상권에 있고 지하와 저층에는 상가, 중층엔 사무실이 임대하기는 좋은 자리여서 코로나19가 완화되면 세입자가 곧 들어올 것. 한편 공씨는 홍대 건물 이전에도 한남동 건물을 매입한 적이 있는데 이 건물 또한 독특한 디자인으로 오가는 이의 눈길을 많이 끌었다. 제1기획 빌딩에서 지하철 6호선 한강진역으로 이어지는 한남동 꿈대가리송길에 위치한 이 6층 건물을 약 37억 원에 매입했다. 2013년 매입 당시 매입가의 80%를 대출받았다. 약 8억 원의 현금만 투자한 셈이다.
이 건물은 사옥 임대용 빌딩으로 활용되면서 보증금 2억 원에 월 임대료 2천만 원의 임대 수익을 올렸다. 공씨는 이 건물을 2017년 60억 8천만 원에 매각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